자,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EQ 길이 구하라고 했는데요. 선생님 먼저 이 문제 풀기 위해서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각의 이등분선의 공식 한번 떠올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삼각형이 있었는데 안에 있는 내각을 반으로 나눴다. 그때는 양 변의 길이의 비가 밑에 있는 변의 길이비와 같더라 라는 공식이 있었어요. 그거 이용해서 여기로 오셔서 DQ 길이 먼저 구해보자. 여기가 6대 4, 즉 3대 2죠. 그죠? 근데 여기도 3대 2가 되어야 하니까 아, DQ 길이 3이군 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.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EQ잖아. 선생님 EQ를 X로 놓게. 그러면 EC의 길이가 2 더하기 X 되는 거 이해가? 아, 원밖에 한 점인 C에서 E도 접점이고 A도 접점이라 요 길이 또한 2 더하기 X 됩니다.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쫓아왔어? 오케이. 아까 DQ가 3이었다? 그지? 근데 EQ가 X라며. 그러면 ED는 3 빼기 X 되는 거 이해가요? 그지? 그런데 원밖에 한 점인 D에서도 접점, 접점이 되잖아. 그럼 DE랑 DB가 길이가 같아지면서 DB 길이 또한 3 빼기 X가 됩니다. 끄덕끄덕. 자, 하나만 더 해결하면 돼. 자, 원밖에 한 점을 P로 잡을게. B랑 A 접점이지. 그렇기 때문에 BP랑 AP 길이가 같아져. 맞아? 오, 그럼 BP 길이는 뭔데? 3 빼기 X랑 6 더한 거. 그럼 AP 길이는 뭔데? 2 더하기 X랑 4 더한 거. 길이 어떻다고? 같다고. X 1로 가지고 오자. 그럼 2x. 이게 9거든? 넘어가면 6, 3. 아, 따라서 X의 길이는 2분의 3. 우리 X의 길이가 2Q였거든요. 그래서 문제 해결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네요. 그치? 자, 그럼 넘어갑니다. 끝.